하나님 말씀 베드로후서 3장 17절 우리 다 같이 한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멀어질까 삼가라. 아멘. 오늘 본문 이 구절 한 말씀은 거짓 선생들의 미혹에 대항하여 믿음으로 굳게 서라는 베드로후서의 마지막 권고의 말씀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 안에서 자라가라, 성장하라 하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의 모습을 볼 때에 신앙을 잃어버리는 모습을 보면 갑자기 돌아서서 하나님께 반항하면서 대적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오히려 아무런 문제가 없는 듯한데 조금씩 신앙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마치 신앙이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아무런 믿음의 생명력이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앙이 무감각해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또 그 말씀을 어기는 것에 대해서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지나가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에 보면 주님께서 사데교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가 순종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데 불순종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순종의 행위 자체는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큰 해가 되거나 어떤 큰 불법을 저지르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나누었듯이 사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은 것도 그 자체로는 크게 대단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창조물들에게 위해를 가한 것도 아니고 창조 세계를 직접 파괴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누는 순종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주어진 명령이나 말씀 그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순종은 행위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주어진 말씀과의 일치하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나누었던 누가복음 14장 말씀, 큰 잔치에 초청하는 이야기를 보면 사람들은 자신이 밭을 사서 가봐야 된다. 내가 소를 샀으니 가서 시험해 봐야 된다. 장가들어서 가지 못하겠다 이야기합니다. 이 행위들 자체가 어떤 잘못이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부름 받은 대로 초청에 응하지 않은 것, 또 이 이야기에서는 즉각적으로 응답하지 않은 것, 그러한 것들 그대로 행하지 않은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적인 불법 여부가 아니라 주어진 말씀대로 준행하였는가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세상의 도덕적 가치 기준으로 정해진 죄와 불순종을 연결시켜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큰 불법적인 행위를 저지르지 않는 한 나는 불순종하고 있지 않다, 또는 그것은 심각한 불순종이 아니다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불순종이 경건의 형태로 저질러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듯이 사울의 이야기에서 사울은 전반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아주 충실하게 이행하였습니다. 사실 크게 나무랄 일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기름진 양과 소를 남겨두었습니다. 살려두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한 것인데 도대체 누가 이것을 불순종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울은 사무엘에게 계속해서 자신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였나이다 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순종이란 내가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받으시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한 바가 그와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이 좋아하다라는 말이 기뻐하다라는 말입니다. 순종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내가 순종하고 있는가, 이를 판단하는 한 가지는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고린도후서를 묵상하고 있는데 5장 말씀에 보면 우리는 이 세상에 거하면서, 이 장막 안에 거하면서 우리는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힘쓰는 삶의 모습은 한 가지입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진정으로 순종하였는지 아닌지 주님은 다 판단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순종이라는 주제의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 가지 책도 보고 또 여러 가지 설교도 찾아보곤 합니다. 근데 한 목사님이 자신의 저서의 한 부분을 인용하면서 설교하는 부분이 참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제가 들은 대로 인용해 보면 때로 우리 신앙인들이 기도하는 것으로 순종을 대신하려 합니다. 하지만 순종은 기도보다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기도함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순종하지 않는 것들에 대하여 변명할 수 있습니다. 순종은 기도보다 위대합니다. 하지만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순종의 순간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자들에게 순종은 자신의 고집을 꺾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인용문에서 강조점에 따라 달리 묵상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 앞부분에서 우리의 좋은 신앙생활의 모습이 불순종에 대한 변명 혹은 그 대신으로 삼는다라는 이 부분이 참 공감이 되었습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고 예배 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참 모순적이게도 순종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을 종종 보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기도하고 예배가 기본적으로 될 때에 순종을 기대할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인들은 보면은 언제나 신앙적인 확신이 가득합니다. 늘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 고백하고 나눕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순종을 요구하는 순간이 다가오면 또 별 고민 없이 그냥 너무 확고하게 이야기합니다. 아, 나는 거기에 은사가 없어. 아, 그 사역은 나랑 맞지 않아. 마치 순종에 대해서 거절하는 것조차도 신앙의 결단인 것처럼 또 신앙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모습에는 별로 큰 갈등이나 어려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자기가 원하는 신앙생활만을 하기 때문입니다. 신앙적 열심과 자기 고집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자신을 희생하는 일, 자신을 내려놓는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저렇게 고민하고 힘들어할까 그렇게 의아해합니다. 다르게 표현한다면 신앙생활이 자기의 기쁨이고 자기의 만족이 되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하지만 순종은 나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야. 내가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대로 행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새기기 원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계속해서 들려주었던 말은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전에 개역 성경의 번역으로 보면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사술은 바르지 못한 것을 잘 둘러대는 술법이다 이렇게 정의됩니다. 사무엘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목소리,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사술 또 점치는 것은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다른 곳에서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뜻을 찾는 일입니다. 의미를 찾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목소리를 듣는 데서 불순종이 시작되는 것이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펴보면 아담과 하와가 왜 불순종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목소리가 아닌 뱀의 속삭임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어떻게 불순종하게 되었습니까? 사무엘상 15장 24절에 보면 사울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말합니다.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그가 불순종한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백성들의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왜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하는데 순종하지는 않는 그러한 모순이 일어나는 것일까? 실상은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듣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성령이 나의 기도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기도가 내 내면 속에서 꿈틀거리는 주장을 그저 겉으로 읊조리는 것에 불과 그것밖에 되지 않게 됩니다. 앞서 인용한 목사님의 말씀처럼 기도가 때로는 자기 고집을 꺾는 힘겨운 씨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바를 진정 깨닫게 되고 그때부터 고민이 되고 돌아가는 발걸음이 무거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 기도가 그저 자기 주장을 듣는 것, 확신을 하는 것이라면 자기 주장을 들었기 때문에 기도하면 할수록 마음이 후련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목소리를 듣는 것, 또 달리 표현한다면 바로 미혹되는 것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 그 위에 다른 소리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믿음을 지킨다는 것, 우리가 나누고 있듯이 순종한다는 것은 미혹되지 않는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에 보면 말세에 나타나는 신앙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또 요한일서 3장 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지난주에 언급했던 존 비비어라는 목사님의 그 순종이라는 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혹됨으로 인해서 불순종의 길로 접어들고 참혹한 결과를 맞이하는 그 이야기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민수기에 나오는 발람의 사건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진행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모압 평지에 진을 쳤습니다. 그곳은 요단 건너편 여리고 맞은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쳐서 이기고 그들의 땅을 차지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일을 보았던 모압 왕 발락은 심히 두려워졌습니다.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먹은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들을 다 뜯어먹을 것이다. 그렇게 두려워하면서 그는 발람을 찾아갑니다. 아마도 그 당시에 발람은 그 발람이 저주하는 대로 또 복을 선언하는 대로 성취된다라고 알려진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찾아가 부탁하기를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쳐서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이렇게 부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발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으신다라고 말하며 그 사신들을 돌려보내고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모압 왕 발락은 다시 사신들을 보냈고 결국 발람은 마지막에 하나님의 경고를 받은 후 그들을 따라가게 됩니다. 모압 왕은 발람을 아주 극진하게 맞이합니다. 그리고 발람은 바알의 산당에 올라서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압 왕 발락은 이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발람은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하면서 엉뚱하게도 이스라엘을 축복하였습니다. 혹여나 다른 곳으로 가면 그들을 저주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장소를 옮겨 반복하여도 이스라엘을 향한 축복은 오히려 계속되었습니다. 두 번째 예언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아주 잘 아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그러면서 의미심장한 축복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모압 왕이 아무리 지극정성을 들이고 애를 써도 이 발람이 왜 축복을 취소할 수 없었습니까? 하나님은 변덕스러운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한번 사랑하시기로 하시면, 한번 복 주시기로 하시면 결코 마음을 바꾸지 않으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에 그분이 복 주시기로 한 백성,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마음 먹으신 그 백성은 감히 어느 누구도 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해치기로 한 그 사술과 주술은 그래서 결코 성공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 그분 안에 거하는 자녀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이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신명기 23장 4절에서 모세는 그때의 일을 회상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저주가 오히려 복이 되게 하시는 역사를 맛보게 하셨다. 이렇게 회상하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그 어떤 사악한 저주도 내 사랑하는 자녀들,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딸들 털끝 하나라도 건드리지 못하게 감싸고 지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저주를 복으로 바꾸시는 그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십자가의 저주가 우리의 생명을 건드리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사랑하는 그 아들 독자를 보내주셨고, 그 아들은 육신의 몸을 입은 상태에서 십자가의 고통이 다가오면서 그 공포와 두려움 때문에 죽을 지경이었지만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핏방울 같은 땀을 흘리며 기도하셨고, 십자가에 달리사 온몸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저주를 끌어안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에서 바울은 이 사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사망이라는 저주를 영생이라는 복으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 사랑이 우리 안에서 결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마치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의무를 지우시고 우리를 번거롭게 하시고 우리의 자유를, 우리 인생의 즐거움을 제한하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순종의 요구는 이같이 결코 변하지 않는 주님의 그 사랑 안에 머물게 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그 명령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풍성함이 있는 그 에덴 동산에서 주님의 영원한 공급하심을 누리게 하시기 위한 명령이었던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변화하지 않는 은혜 앞에서 그것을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다른 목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미혹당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미혹하는 그 속삭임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가 아니라고 의심하고 부정하고 외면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발람이 축복을 예언하는 이 시점에서 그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어떤 세상적인 저주도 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 돌보심이, 그 약속이, 그 사랑이 철저히 외면당하는 사건이 곧바로 발생합니다. 바로 그 다음 장인 25장에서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말씀합니다. 민수기에서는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하게 한 것이다 라고 이해하는 전통이 있는 것을 봅니다. 계시록 2장 13절에서 버가모 교회를 책망하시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모압으로부터 위험하고 주술적인 그 저주로부터 그 백성을 지금 막 건져주셨는데 이스라엘은 모압 사람들과 행음하며 불순종하며 파멸의 길로 들어선 것입니다. 자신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정욕, 인생의 쾌락을 좇기에 정신이 없습니다. 존 비비어가 묵상했듯이 아마도 발람은 자신은 도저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들을 저주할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저주에 빠지는 길, 저주를 불러들이게 하는 방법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사탄이 쓰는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함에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라고 전합니다. 이스라엘 내에 지독한 염병이 펴졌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그로 인해서 아파하고 고통당하고 울며 모여 있는데도 이 불순종의 모습은 참으로 뻔뻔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울고 있는 그 앞에 어느 한 남자가 미디안 여자를 데리고 자기 막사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본 아론의 손자 또 엘르아살의 아들이었던 비느하스가 이를 보고 그 막사에 들어가 그 남자와 여자의 배를 꿰뚫어 죽이니 비로소 그때의 염병이 그쳤다라고 전합니다. 불순종을 되돌리기 위해서는 철저한 순종이 요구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다 이렇게 전합니다.
발람의 저주는 피했으나 결국 불순종에 이르러 죽음에 이르게 된 끔찍한 사건입니다. 그 어떤 저주도 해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언제 파멸하게 되느냐? 바로 불순종할 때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불순종은 바로 미혹에 넘어갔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도 사탄은 수없이 우리를 미혹하며 하나님을 거스르라고 속삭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미혹이 별 대단한 것을 하라는 그러한 속삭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가 들고 일어나 하나님을 저주하고 대항하고 맞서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미혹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당연하게 여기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라고 하면 늘 새롭게 주어지는 것, 지금 나의 삶에 무언가 대단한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무언가가 유익한 것이 보태어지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은혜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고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답답하고 지리한 팬데믹의 상황을 거치면서 철저히 깨닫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누렸던 그 일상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찬양의 가사처럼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였소. 아담과 하와가 동산의 모든 실과를 먹을 수 있는 것을 은혜라고 여기지 못하고 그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자신들의 눈이 밝아지는 것, 그것이 은혜라고 여기게 만드는 그 미혹의 속삭임 들려왔고 불순종을 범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발람과 모압의 저주와 적대감에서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은혜라고 여기지 못하고 눈앞에 보이는 욕정의 즐거움을 탐할 때 불순종이 범해졌습니다. 미혹은 은혜에 대해서 무감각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젠가부터 십자가의 사랑이 은혜가 아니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는 지금 내 삶에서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이 응답되는 것이다 라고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이미 주어진 그 십자가의 사랑을, 그 은혜를 뒤로하고 내 눈이 보기에 좋은 것들을 찾아가면서 예배의 자리를 떠나고 섬김의 자리를 떠나고 그렇게 순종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미혹되는가? 은혜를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겪게 되는 고난과 질병과 어려움이 결코 반드시 불순종 때문은 아닙니다. 오히려 순종하기 때문에 세상적인 고난이 닥쳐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고난 중에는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더 분명하게 다가옵니다. 오히려 더 깊은 믿음의 고백을 드리게 됩니다.
그러나 불순종으로 인하여 겪는 인생의 어려움, 인생의 환난은 언제나 우리를 절망으로 이끈다는 것입니다. 불순종의 길을 선택하여 스스로를 파멸로 이끄는 주체는 언제나 늘 우리 자신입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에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말씀합니다. 아담과 하와처럼, 광야의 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사울처럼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공급하시는 사랑을 걷어차고 자기 파멸의 길을 자초한 우리의 완악함이 문제임을 돌아보게 됩니다. 저 자신의 삶을 보아도 참 우리 인간은 간사합니다. 인생이 하나님 없어도 될 것 같으면 자꾸 말씀하신 그대로 행하기보다 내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조금씩 조금씩 바꾸어 행하면서 불순종이 대수롭지 않은 것처럼 합리화하고 괜찮다고 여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 육신에 큰 문제가 없고 재정적으로, 관계적으로, 환경적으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다 싶으면 그것을 은혜다라고 하지 않고 나의 능력이다라고 여기기 시작합니다. 은혜가 아니라 내 능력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삶을 살아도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스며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을 돌아다 보면, 주위를 보면 인생이 한순간에 무너진다는 것은 참 수없이 보고 듣고 경험하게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미혹 앞에 연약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미혹의 속삭임을 듣고 계십니까? 세상의 그 어떤 저주도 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오직 순종하는 자녀들에게 약속된 것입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생명을 주신 그 사랑 앞에서 미혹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불순종의 행위가 극악무도하기 때문에 진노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사소하여도 하나님의 은혜를 가벼이 여기는 그 마음 때문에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하고 있는 작고 사소한 불순종들을 결코 가벼이 여기지 마십시오. 예배의 자리를 비우는 것, 주일을 거룩히 지키지 않는 것, 섬김의 부르심을 무시하는 일에 점점 무감각해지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손길에서 벗어나는 스스로 저주 아래로 걸어가는 인생이 되지 마십시오. 미혹받지 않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으며 살아가는 길입니다. 평범하고 대단해 보이지 않는 나의 삶이지만 바로 지금의 내 삶을 위해서 주님은 고통 속에 부르짖으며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그 은혜에 잠겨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내게 다가오는 미혹의 수많은 속삭임들을 잠재우고 그 어떤 세상의 저주와 사술에서도 그 자녀의 인생을 복주기로 결정하신, 그 저주를 복으로 바꾸시는 그 결심 결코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사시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미혹의 속삭임을 따라가는 것이 불순종의 첫 걸음임을 돌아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그 어떤 저주에서도 지키시고자 십자가의 저주를 몸소 받으신 결코 변하지 않는 그 사랑과 은혜를 가벼이 여김으로 스스로를 하나님의 손길을 벗어나 저주 아래 밀어넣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소한 불순종을 결코 가벼이 여기지 말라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예배를 소홀히 하고 주일을 소홀히 하고 섬김을 소홀히 하면서 저지른 불순종의 죄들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주님, 다시는 그 은혜 앞에서 미혹되지 않는 믿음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공동체가 주님 앞에 순종하는 것처럼 스스로를 속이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순종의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